안녕하세요. 홈생홈사 마팀장 김은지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이천시 호법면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오랜만에 호법에 나왔어요. 이천시 호법이 어디냐면 이천역이랑 또 좀 가깝고요, 마장이랑 또 가깝고 여주랑 또 가깝습니다. 근데 호법이 조금 발전된 곳이기 때문에 여기 다 도시가스가 들어와요. 대박이죠. 전원주택인데 나는 꼭 도시가스가 필요하다 하셨던 분들은 이 집, 이 영상 꼭 놓치시지 마시길 바랄게요. 이 위치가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 차선 도로에서 바로 쏙 들어오면 이 단지예요. 근데 이 단지가 거의 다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집이 딱 두 집밖에 남아있지 않거든요. 이제 준공을 앞둔 이 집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집 앞에 버스 정류장부터 편의점까지 도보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위치적인 조건도 굉장히 좋고 시내까지도 자차 십 분 이내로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뭐 웬만한 인프라는 뭐 오 분에서 십 분 이내로 다 이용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영동고속도로까지 타는 곳도 굉장히 가까워요. 그래서 타 지역으로 이동하시기도 굉장히 편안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의 연면적 같은 경우는 백십이 평, 건축 연면적은 삼십 평을 사용하는데요. 어, 저는 삼십 평이라고 해서 집이 어, 너무 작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방이 다 넓어요. 여러분들 영상 진짜 보시면 이게 어떻게 이렇게 크게 <laughs> 나올 수 있지? 라는 생각 분명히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곳의 제반시설은요, 현재는 엘피지인데 내년부터 도시가스 들어오고요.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오폐수 직관인 곳입니다. 분양가 같은 경우는 오억 오천만 원으로 측정되어 있습니다. 어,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위치가 굉장히 좋은 집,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출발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생홈사 마팀장.
네, 지금 저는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저기, 저쪽이 <laughs> 큰 도로예요. 지금 여기 그 마을 입구로 들어오시면서 어, 막 꼬불꼬불 들어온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진짜 바로 앞이 사 차선 도로예요. 도로고 앞에 이제 뭐 버스 정류장도 있고 걸어서 편의점도 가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전체적으로 마을이 다 형성된 주택입니다. 남은 게 없어요. 다 팔렸습니다. 근데 오늘 나와 있는 이 집은 입구에서 바로 있는 우측에 있는 집이에요. 그러니까 올라가실 때 약간 고가 있긴 하잖아요, 여기 마을이. 근데 고가 없어요. 그냥 거의 없다시피 해요. 첫 집이니까. 주차 같은 경우는 한 대 하실 수 있는데요. 오, 위에가 없어. 그죠? 이제 준공 나고 난 뒤에 위에 막아드릴 거예요. 막으면 뭐가 더 좋을까요? 정원에서 좀 더 그 벙커 주차장 윗부분까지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정원이 더 넓어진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 이 집인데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주차하시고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다 합성 데크로 마감해 주셨어요. 정원 공간인데요. 보시면 우측으로 이제 텃밭 공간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위에 벙커 주차장 위를 막게 되면 정원 사이즈가 훨씬 넓어질 거라고 예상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무서워요.
못 가겠어요.
<laughs> 제가 좀 겁이 많아요. 약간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좀 무섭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이제 텃밭 공간이 있고요. 정원은 이렇게 기역자 동선인데 여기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 부동수전? 자연석에다가 부동수전을 또 마련해 주셨는데 저 이런 부동수전은 처음 봤어요. 그리고 정원은 여기까지 쭉 이어집니다. 사실 거의 뭐 넓은 정원은 아니에요. 그래서 뭐 전원주택이라는 느낌보다는 조금 단독주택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뭐 이 정도 크기면 사실 아까 그 벙커 주차장에 있던 윗부분까지 막게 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강아지도 뛰어놀고 바베큐 파티도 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는 됩니다. 우측으로 오시면 여기에도 살짝 이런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아직 여기가 지금 준공 중이에요. 그래서 완벽하게 마감은 되어 있지 않은 점 이제 참고해 주시고요. 저기 보이시는 문 같은 경우는 주방에서 이제 오가실 수 있는 문 마련되어 있습니다. 나는 조금 더 프라이빗한 집을 좋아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 조금 더 막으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높게 펜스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공간이 바로 보일러실이에요. 보일러실인데 지금 아직 준공이 안 나서 이 외벽에도 벽돌을 붙여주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자막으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아무래도 보일러가 밖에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소음적인 부분에서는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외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이 층 집이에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진 집이고요. 빨간 벽돌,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어 있어요. 개인적으로 제가 좀 좋아하는 레드 컬러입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어, 아까 계단과 마찬가지로 합성 데크로 쭉 연결이 되어 있어요. 전실 오는 곳까지 계속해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잔디마당을 걷는 것보다는 이제 합성 데크에서 오가는 게 더 편리한 것 같아요. 그러면 전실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신발장, 키 큰 신발장 네 칸 마련되어 있고 아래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문 같은 경우는 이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와 보실게요. 여기는 거실하고 주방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인데요. 일 층보다 사실은 이 층이 조금 더 좋아서 이 층을 빨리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그래도 일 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좌측과 정면에 이렇게 두 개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 양쪽에서 들어올 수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이 같은 경우는 삼 점 육 미터에 사 점 이 미터입니다. 위쪽에도 환기창 마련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인터넷선이 이쪽에 마련되어 있고 저 반대편에도 있는데 이제 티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트월에다가 설치하시는 게 제일 현명할 것 같아요. 인터폰 마련되어 있고 보일러 조절기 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주방은 완전히 분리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굉장히 독립적인 공간처럼 보이는 주방입니다. 주방 등이 이제 블링 블링 예쁘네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상고 쿡탑 후드, 환기창, 싱크볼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밥솥 놓는 공간, 그리고 광파 오븐 레인지 넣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냉장고 넣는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충분히 하나하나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을 만한 넓이 공간 나오고요. 우측에 보시면은 여기 문이 아까 제가 밖에서 보여드렸던 그 문이에요. 주방에서 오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거기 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타일이 요즘 요 타일 정말 많이 선택하시는 것 같네요. 그러면 여기는 일 층이 방이 있어요. 근데 <laughs> 이 집은 뭐랄까 방 사이즈가 다 좋아요. 정말 방이 다 넓습니다. 이 층 방도 넓어요. 사 점 이삼공이에요. 사 미터가 넘었어요. 삼 점 육입니다. 웬만한 이제 큰 주택 있잖아요. 사십 평대가 넘어가는 주택도 안방 사이즈가 이것보다 작은 곳도 많거든요. 근데 여기 방 사이즈 굉장히 알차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 방 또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보일러 조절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일 층 공용욕실인데요. 공용욕실 같은 경우에는 파티션 따로 없지만 이제 해바라기 수전 마련되어 있고요. 환기창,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거울형 수납가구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는데요. 턱이 살짝 있기 때문에 물이 넘치는 것은 좀 방지해 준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일 층에 거의 모든 공간 봤는데요. 마지막 남은 공간 한 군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지금 계단 옆으로 가는 약간 창고 공간 같은데요. 지금 따로 문이 설치되어 있진 않아요. 그래서, 어, 오히려 문을 설치하기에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게 조금 이제 눈에 혹시 짐들 막 너무 많이 넣어서 거슬린다고 하시면 블라인드 같은 거, 뭐 커튼 같은 거 하나 설치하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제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고요. 손잡이도 달려 있습니다. 계단이 막 가파르지 않기 때문에 힘들진 않네요. 이 층에는 침실이 두 개, 거실 하나, 욕실이 하나 있는 구조인데요. 반대편이 거실 공간인데 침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방 사이즈 다 괜찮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방 또한 사이즈가 괜찮네요. 삼 점 육에 사 점 이일팔이에요. 이 방도 사이즈 좋죠. 웬만한 안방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각방에 보일러 조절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남은 공간에다가 붙박이장 충분히 설치하셔도 공간 넉넉하게 남을 것 같고요.
가세요. <laughs> 우측에 있는 욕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욕실에도 살짝 턱이 마련되어 있네요. 위쪽에 환기창이 있는데 환기창이 높아서 밖에서 내가 발가벗고 있어도 보일 염려 없어서 그 점은 조금 안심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 층보다 조금 더 넓은 구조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샤워 파티션도 들어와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세면대 양변기가 모두 들어와 있는데 전체적으로 테라조 타일이 좀 블링 블링해서 좀 아기자기한 맛이 있는 그런 인테리어입니다. 제가 아까 막 이 층이 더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거실 때문이에요. 거실 사이즈 굉장히 넓죠. 여기서 바라보면 더 넓어요. 왠지 모르게 <laughs> 왠지 모르게 여기서 바라보면 더 넓어요. 여기 거실에도 따로 보일러 조절기 마련되어 있고요. 육 점 일일에 삼 점 오구 미터입니다. 굉장히 넓은 거실 공간이에요. 일 층의 거실이 사실 조금 막 되게 크진 않았잖아요. 그런 분들은 아예 이 층을 이제 주 메인 거실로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창이 곳곳에 있기 때문에 채광 걱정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도 이 방은 다른 두 방에 비해선 작은데요. 사실 이 정도 방이면 작은 방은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봤을 때 일반적인 집의 이제 두 번째 서브룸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삼 점 삼일에 삼 점 오구 미터입니다. 거의 삼 점 육 미터네요. 방이 정말 나는 이 평수에 이렇게 넓은 방들이 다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방 사이즈 넓게 잘 나왔기 때문에 방 평수가 좀 작아서 좀 아쉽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생각 조금 바뀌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집이었습니다.